이번에는 하이퍼리그로 모실게요. 어, 이번에 뭘 가져왔냐? 피죤투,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그 이제 버프 받은 탱탱겔과 거기에 이제 다크호스 코바론이죠. 이제 저번 시즌에 비리디온과 코바론이 두 번 치기를 배우고 성스러운 칼을 받음으로써 엄청난 떡상을 받았어요. 얘네가 원래는 전혀 쓰이지 않던 애들인데, 예, 그 평타와 기술 하나를 받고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해버렸다. 그래서 나도 써보고 싶다 라고 해가지고 쓰게 됐거든요. 일단은 선봉이 좋진 않아서 바꿨는데 심지어 격투 이중 반감이에요. 고스트라서 이중 반감이지만 스톤 엣지만 먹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도 뭐 굳이 때릴 타점이 지금 야습밖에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 야습이 되게 강한 기술도 아니고 엄청 약한 기술이라서, 예, 지금, 지금 기라티나가 부담을 느끼죠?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상성상 이기면 안 되는 건데, 저 스톤 엣지가 이제 강철 격투 타입인 코바론이 불에 약하잖아요. 그래서 비행도 약하고 그거를 커버 쳐주는 스톤 엣지라는 기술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비리디온도 가지고 있어요. 이제 비리디온 같은 경우에는 성칼이나 리블 둘 중 하나 포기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 그 두 개만 쓰는 건데, 일단은 뭐 경기로 다시 들어가자면 쉴드를 하나 빼고 결국 피존투로 돌았어요. 어차피 야습은 노말한테 이중반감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모았던 드래곤 크루로 야-, 야금야금 저한테 데미지를 주는 거고, 저는 그게 조금 아프겠지만, 이제 한 세네 정도 맞으면 아프겠지만 평타로 야금야금 먹어서 이제 저 센 브레이브버드를 꽂고 가거나 아니면은 모아두고 가면 나중에 쓸 일이 있겠죠. 뭐 엔페한테는 쓸 일이 크게 없을지언정 나머지 포켓몬에게는 쓸 일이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아주 가득가득 모았고, 어차피 엠페르트 나올 거니까 바로 교체를 합니다. 부버를 때려봤자 강철 타입이라 의미가 없고요. 근데 이걸 또 쏘고 가네요. 딜 지원을 굳이 해주고 가겠다. 그러면은 뭔가 바로 나왔을 땐 이길 수 없다는 건데, 그래서 나오는 늦이네요. 어, 쌍물이죠. 아주 건방져요. 그래서 뭐 이 탱탱겔이 결국에는 저 두 개를 싸먹었다 라고 생각을 하죠. 어차피 파도 타기 반감이고요. 기껏 해봤자 문포스가 저한테 큰 데미지인데, 어우, 너무 건방지게 바로 파도 타기를 써버렸어요. 그냥 뭐 감사히 맞아주면 됩니다. 굳이 쉴드 하나, 어, 안 빼줄게 약간 그런 의도인가요? 너무 건방지죠. 저는 그래서 그냥 정배 싸움을 하면 돼요. 하지만 조금 더 모아놓고 쉴드를 하나 쓰겠다는 각오로 평타를 조금 더 모았어요. 일단 뒤에 있는 엠페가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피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에너지를 꽉꽉 눌러 담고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볼을 쓰는 그런 거예요. 일단 엠페가 에너지를 다 털고 갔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에너지를 또 가득가득 모았잖아요. 이러면은 또 나오자마자 한 대 때릴 수 있고 더 많은 피를 그나마 더 깎을 수 있다는 거. 아니, 상대가 무슨 판단을 할까요? 어차피 지금 해봤자 피존투가 많이 모으고 간 것도 의식이 되겠지만. 그래서 결국에는 맞아줬는데 상대가 그게 맞나. 상대는 어차피 두 방 모아야 되거든요, 할 거면은. 그래서 저는 뭐 방금 피를 깎아놓은 걸 기반으로 파도타기를 압박을 주면 되고, 뭐 이제 저 정도 피면은 피존투가 나와서 브레이브버드 써도 돼요. <laughs> 제 아무리 강철이라지만 저 딸피를 못 죽일 피존투는 아니거든요. 아주 건방지게 그냥 빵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어, 탱탱길이 한, 한수 했죠? 네, 탱탱길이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물도 반감이고. 근데 뭐 뒤에가 또 물일 줄은 예상은 못했지만. 그래서 두 번째 판에 가보자 했는데, 아, 맛있어요. 상대가 탱탱기를 쓰지만 이제 저는 노멀 타입이기 때문에 저 병성천병이 이중반감으로 들어온다. 기껏 해봤자 이제 파도타기인데, 아, 뭐 이 정도는 맞을 수 있죠. 굳이 뭐 공떨된 거 맞는 게 뭐 오히려 좋지만 그 전에 파도타기가 더 빨리 차기 때문에 뭐 데미지 저 정도밖에 안 들어오고요. 그래서 대충 세 대 정도 쳐주고 그 다음에 기댄으로 상대 공격을 와장창 떨고 놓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묘미예요. 이러면은 파도타기가 정말 안 들어오거든요. 네, 방금 맞은 파도타기가 이제 지금 맞아보는 파도타기는 격이 다릅니다. 아주 어우, 아, 달아요. 하나, 둘. 이러면은 대충 한 대를 더 맞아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아예 거의 풀파밍을 해서 이제 부버레인지에 들어오면은 바로 쏘겠다라는 마인드죠. 부버를 바로 쏘면 또 이 파도타기 데미지가 제 방떨된 상태로 맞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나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공떨된 마당에 좀 아예 확실히 모아버리고 쏘겠다라는 마인드로 했죠. 결국에는 채우지도 못하고 다시 제 에너지원이 되어버렸고요. 여기선 딴 걸로 바로 바꿔서 이제 떨어졌던 피존투의 방어력을 리셋시켜 줬는데, 야, 그림자 니드킹이 나오네요. 근데 여섯 방에 쐈어요. 이것은 뭐다? 딴 기술이 없다는 거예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대가 엑포 옷이거든요. 시즌 십삼의 엑스퍼트 옷인데 분명 실력가라면은 뭐 대충 여덟 방 해가지고 나 대지임 있어 아니면 지진 있어 라고 할 텐데 그냥 대놓고 도검리를 쓰는 거 보면은 네, 맹독엄니의 스톤 엣지란 것을 대충 짐작할 수 있죠. 거기다 이제 맹독엄니도 이제 강철 타입이 붙은 코바로건에게 이중 반감이고, 심지어 스톤 엣지도 강철 격투 타입이라서 이중 반감이에요. 서로 이중 반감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땅 타입밖에 없는데 뭐 자석 땅 타입 기술을 안 가져왔나 봐요. 거기다가 바로 써버렸죠. 어, 제가 스톤 엣지라 해도 니드킨이 반감인데 뭐 대충 아이언헤드를 알았나, 아니면은 뭐 그냥 아끼고 싶었나 라는 생각이 들죠. 정말 디에가 뭐길래 이 정도로 니드킨을 지키는 걸까? 굳이 반감 기술밖에 없으면서요. 그래서 바로 바꿔서 쉴드 없는 니드킨한테 부버를 쏘려고 했더니 아이고, 더 맛있는 희생양이 왔네요. 오, 안 죽어도 돼요. 아, 행복해요. 이거는 뭐 어차피 예, 얘를 희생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지금 니드킨이 뭐 스톤 엣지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 킹과 제너럴, 우리 탱탱게일한테는 상대가 안 되거든요. 뭐 이 정도야 뭐 대충 에너지 지원을 해줘도 뭐 데미지 체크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뭐 땅 타입이 있는 니드킨에게는 당연히 반감이라 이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근데 쫄은 거예요, 그거를. 어, 그래서 예, 어차피 뭐 결과는 났지만 지금 독지르기도 고스트 타입한테는 반감이거든요. 뭐 승부 결정 났죠. 아까 막은 거를 굳이 막지 않았더라도 예, 저는 승산이 있지 않았나. 어차피 피존투가 많이 모아서 갔기도 했고요. 뭐 군유를 나중에 뭐 피존투가 나와서 처리를 하면 되는 부분이고, 뭐 굳이 부버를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깃털 댄스로 뭐 공사돌만 해줘도 군율건이 속임수는 그냥 탱탱이한테 밥이거든요. 이래서 이제 파도타기 있고 없고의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옛날에는 거품광선밖에 없었는데 섀도우볼이 반감이면. 그래서 세 번째, 오, 갸라도스가 들어왔어요. 아이러니하죠. 일단은 누가 뭐래도 저는 빨리 깃털 댄스를 쓸 겁니다. 너무 아프거든요. 근데 상대가 굳이 씨엠피를 안 걸어줬어요. 뭐 지금쯤 아테나, 아테 정도는 찼을 텐데 굳이 아테를 안 쓰고 깨부까지 가는 건가? 아니면은 더 큰 기술이 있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지만 이미 깃털 댄스를 맞은 너의 공격은 나에게 전혀 위협이 되지 않는다. 뭐 이 정도 단다. 아까 공떨이 안 됐으면은 더 아팠겠죠? 평타에 마무리되고. 그래서 한 번 더 깃댄으로 유혹을 해봅니다. 근데 이거 맞으면 좀 아슬아슬해요. 갸라도스도 평마될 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상대가 쉴드를 해준 거고, 뭐 전 thank you예요. 어차피 전 놔줄 거거든요.
여기서 뭐 굳이 살려봤자 피가 뭐 거의 없어가지고, 네, 그냥 쉴드를 하나 더 아끼는 판단을 하고, 여기서는 그냥 탱탱게리 맛있게 먹어주는 쪽으로 깨물이 한 방도 안 찬다는 각오를 했는데, 아유, 우리 글라이, 아유, 뭐 그림자들이 아주 드글드글하네요. 아주 벌써부터. 어우. 그래서 뭐 첫 깜배는 무조건 쉴드를 안 쓰는 게 마-, 좋다. 왜냐? 터지고 나서 깜배 맞는 것보다는 아예 안 터질 때 맞는 게 낫거든요. 어차피 한 대 맞을 거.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해주고, 파도타기 굳이 섀도우볼 안 써도 돼요. 파도타기가 어차피 지금 글라이온이 땅 비행이거든요. 땅 타입이 붙기 때문에 물 타입이 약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센 섀도우볼이 아니더라도 어차피 한 방에 보내지 못할 거라면은 그냥 파도타기 두 방이 낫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이거는 약간 안전하게 막아준 거고, 어차피 제 파도타기가 금방 찼으니까 상대 깜배가 나와서 씨엠피가 걸리기 전에 한 턴 빠르게 파도타기를 써서 쉴드 또는 죽음을 강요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저는. 근데 막아줬어요. 왜요? 왜요? 근데 안 썼죠? 분명 깜배 타이밍이었거든요? 근데 안 썼어요. 어, 전, 전 thank you죠. 일단, 일단 thank you인데, 어, 뭐길래요? 어차피 저는, 예, 아, 기라. 이러면은 저는 섀도우볼 욕심이 나죠. 근데 여기서는 상대가 이제 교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프렌드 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용숨을 조금 맞아주고 쏠게요. 보면은 원래는 바로 써야 되는데 이제 용숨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섀도우볼을 날릴게요. 이래야지 이제 기라티나의 데미지를 다른 애들이 받기 전에 얘가 그냥 바로 고스란히 받으면은 다시 코바론이 나와서 이제 스톤 엣지로 마무리하는 각이 나왔죠. 이게 약간 한 턴 기다리고 쏘는 게 괜찮아요. 예, 푸시를 조금 대비하는 용도긴 하죠. 그래서 뭐, 어, 어쩔 건데요. 근데 뭐, 왜, 왜 드크를 쓰죠? <laughs> 아유, 뭐 원임이라도 있으신가요? 아, 자. 그래서 뭐 여기서도 대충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마무리 해주고, 어차피 저한테 까다로운 거는 기라티나였거든요. 방금 저 갸라도스가 뭐 섀도우볼이라도 푸시를 맞았으면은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몰랐어요. 그럼 결국에는 저 만땅피 기라를 코바가 상대하는 건데, 제 아무리 코바라도 그건 조금 위험하죠. 거기다 에너지도 어느 정도 드글드글하게 채워갔고요. 그래서 되게 안전하게 하는 차징 쏘는 법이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어, 영상이 또 있습니다. 무려 두 개나 더 있지요. 이번에는 좀 풀로 준비했어요. 워낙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파티였기도 하고, 어, 근데 뭔 페어리요, 이게 무엇이요. 얼른 이제 빨리 깃대를 채워서 다섯 방쯤에 쏴주고, 이제 애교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너프 시켜 버립니다. 애교가 이미 너프가 됐지만 이제 스킬로 인해서 두 번 더 너프 시켜버리는 아주 끔찍한 상황이 돼버렸죠.
근데 어, 그냥 싸쇼를 쓰시겠다라고 하시네요. 어, 그러면 뭐 친절하게 맞아줘야죠. 음, 맛있네요. 일단은 저는 여기서는 딱히 아낄 이유가 없어요. 어차피 두, 기술 두 방이 날아가지 않는 한 그냥 부버로 실드 또는 죽이겠다라는 마인드로 쌌고요. 뭐 다행히 맞아줬어요. 뒤가 뭐길래? 어, 쌍? 페어리가 두 개예요. 이러면은 어, 원래는 이런 덱을 보기 흔치 않지만 보통 삼 페어리도 생각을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지금 님피아랑 지금 저 프리마돈나 나왔죠, 약간? 저 누리네르를 마스터 말고 하이퍼에서 볼 줄이야. 그래서 지금 폭포륵이라서 데미지는 반감이지만 스킬 차는 속도는 애교보단 빨라요. 그래서 대충 뒤에 페어리라 생각하고 쉴드를 아끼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썼고요. 뭐 이제 저 정도 피면 평타 마무리 하려고 했지만 다시 바꾸죠. 뭐 예상대로 삼 페어리가 나왔는데 뭐 선봉 애교에 나머지 둘은 비애교예요. 그러니까 노 애교죠. 애교가 없는 놈들이에요. 뭐 애교가 없으면 맞아야죠. 뭐 대충 파타로 딜 지원을 해주고요. 지금 코바가 실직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스킬이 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대충 꽃보라쯤 이렇게 푸시를 쳐가지고 뭔지 확인을 해줍니다. 보통 차밍, 사킥, 뭐 꽃보라 이럴 텐데 뭐 문포스가 없는 거 대충 확인해야 되지만 일단 사킥 하나 확인했고요. 저는 뭐 스톤 엣지만 갈겨주면 됩니다. 아, 근데 문포 찰 타이밍은 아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쵸, 차보죠. 차보면은 얘기가 달라요. 일단은 확실하게 압박을 주고요. 오, 약간 가벼운 기술에 살짝 무거운 기술이지만 비자속 사이코키네시스에 있다는 거 확인했고, 그렇다면 탱탱겔이 무서워할 게 없어요. 어, 여기서는 대충 파밍각 안 나오게 아슬하게 딱 성카를 써주면은 상대도 참지 못해서 이제 우선권이 걸려버린 상황이에요. 저는 뭐 thank you죠. 어차피 저는 파밍각을 안 주려고 극한까지 때린 다음에 스킬을 쓴 거고, 상대는 뭐 어쩔 수 없이 쓴 거지만 방금 어차피 스킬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미 쉴드가 있는 상황이어도 굳이 막지 않겠다. 뭐 문포스 정도 돼야 죽지, 뭐 우리 탱탱겔은 사킥 정도에 죽지 않아요? 예, 그래도 차임보이스 써도 두 대는 써야 된다. 뭐 대충, 예, 삼 페어리는 좀 당황스럽지만 이렇게 됐습니다. 구-, 사-, 페어리가 세 명이어도 코바로는 제 할 일을 한다. 야, 스톤 엣지가 정말 효자죠. 그래서 마지막 세트, 이번에는 뭐 제대로 나와주지 않을까요? 사 연승이니까. 그래서 나온 리자몽. 하, 이제 하리하면 또 리자몽이죠. 아주 최대의 수혜자예요. 저 날치 버프로 인해서 안 그래도 센 리자몽이 블러스트번과 드래곤 크로가 있단 말이에요. 다 서로 이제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많죠. 그래서 뭐 여기서는 불번이 찼기 때문에 일단 예의상을 막아줬지만 당연히 블러스트번이 나와서 아주 이득을 본 상황이고, 상대도 이제 이지선다에 걸렸죠. 부버 맞으면 거의 즉사고 깃털 뗐으면 이떨이니까. 근데 일단 상대는 쉴드를 아끼는 판단을 했고, 여기서 코바가 나와요. 어차피 세, 다섯 방을 쳐야 되거든요. 네, 이-, 일단 여기선 어그로 틀어야 돼요. 어그로 틀이고 빨리 공떨을 해가지고 탱탱길로 교체하는 걸 할게요. 이러면은 진짜 아까 그 제가 쓴 스톤 엣지를 상대가 쓰는데 전혀 아파 보이지 않는 아주 희귀한 현상을 보시게 될 거예요. 이게 공 이떨의 차이다라고 이제 몸소 느끼는 거죠. 야, 간지러워요. 이게 이떨의 힘이다. 비록 내가 일 쉴드를 써서 피존투를 지켰지만 그 일 쉴드의 가치를 여기서 증명을 해냈죠. 전 이제 부담없이 풀 차징으로 모았다가 섀도우볼을 써도 돼요. 왜 섀도우볼을 쓰냐? 뭐 굳이 어차피 둘 다 한 방에 가진 않지만 빨리 피를 많이 깎아서 나머지 피는 제 에너지 양분을 쓰겠다라는 작전을 쓴 거죠. 저는 뭐 아주 맛있게 남았죠. 이러면은 아까 스톤 엣지의 데미지를 봤으면은 굳이 스킬을 쓸 이유가 없어요. 뭐 그 정도 맞아주고 뒤에 뭐가 나오든 쏘면 되니까요. 근데 아직 한 마리가 뭔지 모르니까 좀 조심스럽게 할게요. 대충 평타 한 대는 보고 쏘겠다는 마인드로 할 거거든요. 뭐가 나올까 했더니 눈싸 시카이저네요. 이런 얼음 물이면은 네, 시카이저가 유일하죠 거의. 왜냐면 라프라스는 배우지 않으니까요, 눈싸를. 그래서 일단 재빨리 바꿔주고, 상대는 뭐 자기가 먹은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에너지도 별로 없고 스톤 엣지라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더 부담스러워요. 어차피 지금 시카가 얘한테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baiting으로 두 개 있던 쉴드 중 하나를 빼주고요. 상대는 얼른 죽이고 싶겠죠. 안 그러면은 시카이저가 할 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뭐 대충 불번을 쏘겠지 마인드로 일단 쉴드를 썼고, 안 쏘면은 대, 대단한 거죠. 하지만 그거에 압박을 이기지 못해서 정배로 써버렸고, 저는 뭐 계속 baiting을 합니다. 일단 얘 피를 깎아놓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다 뺐죠. 하지만은 다음 블러스트 번까지는 제 스톤 엣지가 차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쏘기 전에라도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주겠다는 마인드로 했고, 상대는 어쩔 수 없이 써야죠. 지금 안 죽이면 시카가 괴롭거든. 그리고 저랑 이제 상대의 교체 쿨이 찼기 때문에 제가 바로 나오면 뭐가 나오겠죠. 근데 이게 또 피존투가 나와도 제가 안 뺀 이유는 뭐 지금 탱탱게 피가 별로 없고 이게 또 그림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피는 네, 살아요. 그냥 대충 에너지를 뺀 거죠, 저는. 그리고 아까 그 중첩된 에너지를 토대로 바로 이제 섀도우 날려주고, 지금 약간 고침 레인지는 아니거든요. 상대도 지진을 모아야지 이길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한 대 차이로 이렇게 이겨버렸다 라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하이퍼 이 덱으로 계속 밀고 갈 생각입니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죤투 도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